Ayo, what's good, 에이든 fam? It's your boy 에이든. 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저는 지금 산타모니카 해변에 나와 있고요. 제 옆에 있는 이 SUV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도 현대 투싼 하이브리드 리미티드입니다. 일단 요 앞에 front 그릴 먼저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패턴 그릴이 parametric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parametric 디자인이 뭐냐 그러면은 수학 공식하고 디자인하고 합쳐졌다고 보면 됩니다. 수학 공식을 통해 가지고 이런 패턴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 front 그릴이 재밌는 점이 뭐냐 그러면은 이 그릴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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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고 이쪽 부분에는 그냥 그릴이 아니라 daytime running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잠깐 켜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야, 이 그릴 안에 이 라이트를 넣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나 좋잖아요. Function하고 디자인을 이제 드디어 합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이 차량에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재밌는 디자인 캐릭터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옆 캐릭터 라인을 보시면요, 굉장히 razor sharp하고 어, 이런 over fender 앞쪽 부분 그리고 뒤쪽 부분 이 over fender가 들어가지고 굉장히 muscular하고 bold하면서도 남성적인 느낌이 들게 합니다. 이 차량을 옆에 라인을 보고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 그러면요, 삼시세끼 계란하고 닭가슴살만 먹고 바디빌딩 하는 사람들이 컷해가지고 딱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이 나요. 이거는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제가 이 차량을 처음 보고서 생각난 차량이 뭐냐 그러면은 람보르기니 우루스입니다. 이 휠 아치에서부터 이런 샤프한 앵글들이 우루스를 연상시켜. 네, 그리고 또 웃긴 점이요, 현대 로고 엠블럼이 뒷 유리에 incorporate 됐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튀어나오고 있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신기해요. 어, 유리 안으로 넣은 다음에 이렇게 에폭시로 이렇게 발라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유행하는 어, 이 elongated 일자 쫙 이어진 이 tail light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뒤에 tail light도 보시면은 아까 전에 제가 말한 어, parametric 디자인 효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조금 재밌는 건데 이 엠블럼 이게 H-Track 하다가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 <laughs> 약간 이런 느낌 들지 않아요? 당연히 전자식 tailgate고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에요. 왜냐면은 노약자들이나 이제 힘이 약하신 분들은 이거 내리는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뒤 트렁크에는 이런 식으로 어, 안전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았고요. 이제 엘에이 사시는 분들이면 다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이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하도 창문을 깨고 뭘 훔쳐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네, 당연히 뒷자리는 folding seat이고요. 이런 식으로 으짜, 또 실내 공간이 전 모델 투싼보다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네, 이 이천이십이 년도 현대 투싼은요, 더 길어지고 넓어지고 높아지고 실내 공간도 더 넓어졌습니다. 동급 대비 모델 중에서 가장 넓은 legroom을 자랑하는 차량이에요. 네, 그러면 powertrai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투싼 하이브리드는요, 일 점 영 터보 엔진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연결돼 가지고 사십사 점 이 킬로와트의 어, 배터리 파워를 내고요. 마력수는 이백이십육 마력, 토크는 백구십오 파운드피트 토크를 냅니다. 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륜 구동이 standard로 넣어져서 오고요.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에는 육 단 자동 미션이 들어갑니다. 근데 conventional torque converter 트랜스미션이에요. 씨브이티가 아닙니다. 아, yes. 저는 씨브이티를 좀 안 좋아합니다. 어, 이게 이제 이 점 오 리터 엔에이 버전, 이제 하이브리드가 아닌 ICE 버전의 어, 차량도 존재하는데요. 그 차량 같은 경우에도 토크 컨버터 팔 단이 들어가고 파워는 이거보다 조금 더 딸립니다. 그 차량 같은 경우는 파워가 조금 딸린 백팔십칠 마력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이브리드 차량을 시승하고 싶었던 이유도 그거예요. 이 차량이 더 잘 나가니까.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 생각에는 이런 패밀리 자동차를 살 때는 연비가 좋은 차량을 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miles per gallon을 냅니다. 근데 이거는 항상 이- 이거 쇼크는 절대 안 넣어주네요, 현대는. <laughs> 쇼크은, 쇼크은 절대 안 넣어주네요. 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꽤 나갑니다. 삼만 불에서 시작을 하고요. 이 차량 fully loaded, 진짜 모든 게 다 들어간 이 차량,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만 칠천 불짜리 자동차입니다. 제일 상위 trim, 모든 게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말인데 여기 들어간 안전 제어 장비들 리스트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머리가 안 좋아서 이거 다 외우지도 못해요. 너무 많이 들어가서. Forward Collision Assist, Lane Keeping Assist, High Beam Assist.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장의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것이 이천이십이 년도 투싼의 키입니다. Lock 버튼을 두 번 눌러 주셔야 돼요. 눌렀습니다. 그리고 hold를 꼭 누릅니다. 어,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라 가지고 소리가 안 들리는데 시동이 켜진 상태입니다, 지금. 네, 그리고 이 버튼을 지금 누르겠습니다. 차 안에 아무도 안 타고 있어요.
주작 아닙니다.
네. 아무도 없어요.
비어, 비어 있어요.
네. 누르겠습니다. 오. <laughs> It's magic.
이러고 얘 집까지 가는 거야?
아, 집까지. 아, 진짜 신기하다.
What do you think, huh?
이거 근데 이거 할 때 누가 앞에 서 있거나 그럼 멈추나요?
한번 실험해 볼까요?
오케이, 제가 앞에 서 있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 이거 보험 처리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오, 오 멈췄어요? 오, 오, 나, 어, 어, 그니까, 어, 나 좀 무서웠어.
뒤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오, 근데 멈춘다. 안 그래도 이거 얼마 전에 바- 바이럴 비디오 있었잖아요. 어, 브레이크 밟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시동을 끄는 방법은 또 그냥 hold 버튼을. 아, 세상 좋아졌네. 예, 에이든팸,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현대 투싼 인테리어 안에 들어와 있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일단 대시보드를 보면요, 전부 디지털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역시 all digital, 그리고 capacity 터치로 변했습니다. 더 이상 physical 버튼이 없어요. 저는 physical 버튼을 선호하는 편이라 좋아하지는 않지만 일단 디자인적으로 깔끔해지긴 했습니다. 굉장히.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정말 멋있는 피처가 있는데 그게 앱이랑 연동을 시켜가지고 자동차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앱 같은 경우에는 마이 현대라는 앱이고요. 어, Vehicle Status를 누르면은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모든 information을 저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제가 지금 자동차 타고 있지만 집 안에서도 다 모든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Wireless로. 기름도 얼마나 남았는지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이나 겨울 같은 경우에는 차 안이 덥거나 춥잖아요. 이 앱을 통해 가지고 미리 예열을 시킬 수도 있고 미리 에어컨을 틀어놓고 아니면은 엉따를 틀어놓고 모든 걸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정말 game changer 같아요. 이거 진짜 멋있는 기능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캘리포니아는 엄청 덥기 때문에 여름에 미리 에어컨을 틀어놓으면은 어, Stolen Vehicle Recovery Mode. 오, 이거 그러니까 누가 훔쳐가면 어디 있는지도 다 보여주는 거네. 이거 엘에이 살면 꼭 필요한 거네. <laughs> 네, 그리고 이 limited 버전은 진짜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엉차, 엉따, 그리고 핸들 heated seat, 내리막길 내려갈 때 제어 장비, parking 카메라, 이런 식으로 보면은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에 백업 카메라까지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또 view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snow 모드, 그리고 eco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사륜 구동이 탑재되어 있고 오프로드에서도 달릴 수 있게 center differential lock도 존재를 합니다.
네, 그리고 기어 selector는 버튼 형식입니다. Park, reverse, neutral, drive.
어떻게 조작감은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선호하는 타입은 아닙니다. 저는 워낙에 그 컨벤셔널 타입을 좋아하는 노땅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모르겠어요. 아직 익숙해지지가 않아 가지고 솔직히 좋은지 나쁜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선호하는 타입은 아닙니다. 제가 엘란트라 리뷰할 때 좋아했던 이 슈퍼맨 steering wheel이 그대로 적용이 됐네요. 이 양쪽 옆에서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멀리서 보면은 이, 이게 위에서 보면요, 이 모습이 마치 알파벳 T입니다. 대문자 T. 근데 이 차 투싼이잖아요. 투싼이 이제 또 투싼의 T가 아닌가. 제 뇌피셜입니다. 이거 디자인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디자인이 제 생각엔 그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확실히. 아, 그리고 현대에서 만드는 뭐 투싼이라든지 팰리세이드라든지 이런 이름이요, 미국의 현존에 있는 도시의 이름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도 엉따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차의 또 좋은 점이 뒷좌석도 reclining이 돼가지고 편안하게 장거리를 타고 갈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panoramic sunroof거든요. 이게 또 정말 이거는 진짜 간지입니다, 여러분. 진짜 멋있어요. 예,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선루프 안 좋아하는데 panoramic sunroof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차를 지금 한 삼, 사십 분 동안 운전을 했는데요. 첫 느낌은 일단 주행 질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형 생각은 어떠세요, 옆자리에서?
승차감은 어, 굉장히 에스유브이라 그런지 편해.
음, 저도 되게 편안함을 느꼈어요.
아까 방지턱 넘는데 속도 안 줄이고 그냥 그대로 가는데 서스가 막 이렇게 통통 튀는 느낌보다 난 좀 그게 아마 약간 에스유브이의 장점이지.
네. 네. 음, 그죠. 그리고 이거 세팅 자체를 굉장히 편안함을 위주로 세팅한 게 느껴져요.
나가 어.
아무래도 패밀리 자동차이기 때문에 편안함이 우선시 해야 되거든요. 일단 훨씬 더 그 로드하고 단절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피드백을 저한테 막 다 주지는 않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제가 생각하기엔 세팅한 이유가 이런 세팅을 해놓으면 운전을, 오랜 시간 동안 운전을 해도 편안해요. 그 초반 가속력은 꽤 나와요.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고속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힘은 이제 조금씩 내려가죠. 네, 삼십까지는 꽤 빨라요. 제 생각에는 요즘 현대에서 만드는 거의 모든 모델들이 하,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그 segment disruptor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이 동급에 있는 세그먼트보다 훨씬 더 월등하게 럭셔리하게 자동차를 만들어 가지고 그 원래는 세그먼트의 정석들이 있어요. 근데 그 정석을 룰을 깨트리고서 얘 혼자만 너무 럭셔리해진 거죠. 인테리어도 그렇고 뭐 모든 면에서 편의 장비랑 이런 게 모든 게 너무 고급화 돼가지고 그 동일한 선상에 있는 세그먼트랑 비교가 불가능하다.
편의 장비.
근데 저는 굳이 단점을 뽑자면은 이 디자인을 위해서 좀 많은 걸 희생한 것 같아요. 이 특히 이 센터 콘솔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이 터치 방식의 버튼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런 데다가도 이거를 피지컬 버튼을 살려줬으면은 훨씬 조작이 더 편하겠다 이거지.
네. 그죠. 음. 특히 볼륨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 이 회전식으로 돌리는 노브이 가장 직관적이고 편하고 좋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냥 터치 방식으로 해서 볼륨을 높이려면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 외관에는 굉장히 그 자기네들의 띠을 많이 넣어놨잖아. 그 너가 아까 얘기하던 그런 거, 어, 어, 근데 인테리어는 약간 이 네가 얘기한 T자 이거 말고는 너무
아, 디자인 language. 예. Parametric. 맞아. 네. 그러니까 형이 뽑은 단점이랑 제가 뽑은 단점이랑 똑같은 거네요.
아, 그래?
네. 의자는 저는 딱 중간인 것 같습니다. 편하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고.
음, 맞아. 더, 더 편한 의자를 앉아봤기 때문에.
맞아요. 요즘 많이 <laughs> 앉아봐가지고.
그리고 실내 공간도 이 차, 이 그러니까 라브포 정도의 사이즈 치곤 인테리어 공간은 진짜 넓어.
어, 실내 공간 진짜, 맞아. 실내 공간 진짜 넓어요.
어. 특히 뒷좌석도 되게 넓어.
맞아. 뒷좌석 되게 넓어.
아까 잠깐 나 촬영, 촬영하느라고 잠깐 이렇게 했을 때 뒤가 훨씬 넓더라고, 앞보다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걸 까먹고 얘기 안 했는데 동급 모델에서 가장 넓은 실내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가.
그리고 연비도 좋잖아. 이게 아까 몇 나온다고요?
아, 삼십칠 miles per gallon.
어, 그거 뭐 킬로미터로 환산해서 예, 예, 넣으면 되니까.
오. 네, 제가 넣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스포츠 모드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 차량에. 스포츠 모드에다가 놓으면은 response가 훨씬 빠릿빠릿해져요. 정말 핸들도 확 단단해지고요. 이게 또 전기 모터가 들어가지고 그 굉장히 낮은 알피엠에서 그게 나온단 말이에요. <laughs>
딱 여기까지 사십 마일까지 일 점 육 터보에 그리고 전기 모터까지 들어가니까 그 처음에 딱 나가는 느낌은 진짜 경쾌해.
아, 어, 여기까지. 어. 맞아요.
어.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투싼 이천이십이 년도 리미티드 하이브리드 버전 all-wheel drive 시승이 끝이 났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 그러면요, 가족이 있고, 어, 삼 열이 필요하지 않지만 안에 넉넉하고 넓은 실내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아이스 모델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사륜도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서 나오고 옵션도 더 짱짱하고 그리고 힘도 더 넉넉하게 나가고 연비도 더 좋기 때문이죠. 네, 그렇게 해서 투싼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하죠. 다음 비디오에서 만날게요. Let's get it.